무명.
육법공양. 육법공양이란 6가지 법다운 공양이란 뜻입니다. 전통적으로 부처님께 올리는 청정한 공양에는 향, 등, 다, 화, 과, 미 6가지가 있는데, 향은 해탈, 등은 반야, 다는 감로, 화는 만해, 관은 보리, 미는 선열을 통한 수행과 지복의 염원을 담고 있습니다. 또한 향은 오묘한 체성을, 등은 무명을 여인 진리를 밝게 하며, 차는 무명에서 비롯된 기가를 해소하는 감로에 비유하고 있어 부처님께 올리는 공양행위 자체가 그대로 실천 수행입니다. 구경열반이라는 불교 예술의 본연의 문물을 예술과 이론의 양면에서 확인할 수 있는 것이 육법공양입니다. 헌향. 해탈의 향을 지극한 정성으로 애경하여 올립니다. 개정의 참다운 향기 하늘까지 피어올라 삼천 대천 세계까지 맑게 퍼져 가옵소서. 맑게 퍼져 가옵소서. 바라온건대 석가모니 부처님이시여, 이 공양을 받아주소서. 헌득 반야의 등 지극한 정성으로 애경하여 올립니다. 등불이 자신을 녹이면서 어둠을 밝혀주듯이 부처님의 지혜의 광명 두루 비추어 시방세계 무명중생 밝혀주시고 밝고 밝은 지혜의 마음 등불 저절로 얻어지이다. 바라옵건대 석가모니 부처님시여 이 공양을 받아주소서. 헌다. 일심정례하옵고 지극한 정성으로 감로차를 올립니다. 100가지 차잎과 꽃술을 모아 감로의 청정한 차를 공양하오니 이 공덕 무량하여 선정의 맑은 차에 지혜광명 도리우사 일체 중생 성불하여 지이다. 바라옵건대 석가모니 부처님시여 이 공양을 받아주소서. 헌화. 만인의 꽃을 지극한 정성으로 애경하여 올립니다. 모란 작약 연꽃이 존귀하여 부처님 전에 장엄하옵고 극락정토 구품연화대 연못에 피어난 보리자를 용화회상에 공양하나이다. 바라옵건대 석가모니 부처님시여 이 공양을 받아주소서. 헌과 보리의 과일을 지극한 정성으로 애경하여 올립니다. 과일은 불교 최고의 이상인 깨달음을 상징하여 공양함으로 보리과라 합니다. 이 생에서 닦은 공덕의 열매, 그 향기 온 우주에 가득하게 하소서. 바라건대 석가모니 부처님이시여, 이 공양을 받으소서. 헌미. 지극한 정성으로 선열의 미를 예경하여 올립니다. 이제 백미로서 정성껏 공양 올리오니 이 공덕 시방세계에 회향되어 모든 사람 기갈면하고 강건한 육신으로 참된 불자 되게 하소서. 바라건대 석가모니 부처님이시여, 이 공양을 받아주소서. 무명번뇌에서 유행하는 중생 열반의 길로 인도하시고 시방세계의 아홉 갈래로 태어나는 일체 중생의 스승이신 석가세존이시여, 오늘 님께서 오신 날을 축하드리며 장엄하게 꾸민 이 법단에 강림하시길 제천시 불자들은 엎드려 세 번 간청하나이다. 오늘은 부처님 오신 날, 천상천하 유아독존 큰 소리 울리신 날입니다. 하나된 세상을 열기 위해 이 땅에 오신 부처님, 저희 제천시의 불자들은 진심으로 기회하고 청정한 육법공양을 올리고자 하오니 부디 예민하여 여기사 섭수하여 주옵소서. 원하건대 이 공덕으로 화합하고 서로 이해하며 사랑하는 세상, 안민한 대한민국을 만들어 주소서.